자, y는 x-2분의 x 플러스 3의 그래프와 y는 m의 x-2가 만나지 않도록 하는 실수 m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하는 거야. 일단 저기 주어진 식을 표준형으로 고쳐서 그래프를 좀 그려볼게. x-2분의 0 되는 값 2니까 5 플러스 1 나오게 될 거고, 자, 그러면 점근선의 교점이 2,1이 될 거다. 그쵸? 얘 그래프 그려보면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돼요. 선생님 미리 그려놓은 거야. 자, y는 m의 x-2가 있다. 선생님이랑 많이 연습했지. 이 직선은 기울기가 m이고 한 점 어디를 지난다? 그렇죠. 2,0을 지난다. 이거 반드시 지나는 거야. 2,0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디냐? 바로 이 부분이 되는 거야. 자, 이제 얘네가 만나지 않아야 된다라고 했단 말이야. 자, m이 양수인 경우에는요. M이 양수인 경우에는 직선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얘가 기울기가 0인 거거든. 근데 이 위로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얘가 이제 기울기가 양수가 되고, 기울기가 양수일 때 그 값이 아무리 크더라도 얘는 이 90도가 되는 부분, 요 지금 x축과 90도로 만나는 직선 부분을 넘어가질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여기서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거든. 그때 얘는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게 돼 있어. 반대편으로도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m이 0보다 큰 경우는 우리가 찾는 경우가 아닌 거야. 그러면 어떤 경우에 만나지 않느냐? 그렇죠. m이 어떻게 되는 경우? 0보다 작은 경우. 됐어? M이 0보다 작은 경우인데 애석하게도 얘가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그럼 반대편에 얘가 이렇게 그려지게 돼. 이해되죠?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돼요. 여기서 얘가 만나지 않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요거 잠깐 지워서 얘가 어떤 경우냐면 요런 경우에 얘가 이렇게 지나가는 경우에 얘가 만나지 않게 되지. 그제? 자, 이런 경우도 이제 만나지 않게 될 거야. 이런 경우도 만나지 않는 경우가 되고. 그런데 얘가 쭉 지나가다 보면 계속 만나지 않는데, 음수인 경우에는 만나지 않는데, 얘가 어떤 경우에 만나게 되냐면 요 곡선이, 선생님 곡선을 좀 이쁘게 못 그렸는데 얘가 이렇게 이제 올라갈 거거든요. 점근선에 점점 가까워지게. 얘가 쭉 가다 보면 요런 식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얘가 이렇게 접하는 경우가 생겨요. 이해되지? 그때부터는 얘가 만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봐봐. 얘가 선생님 이거 다 지울게. 요렇게 접하는 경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위쪽으로 직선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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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재할 때, 이렇게 존재할 때 얘는 그래프랑 만나지 않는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반대편으로 그려보면 얘는 연장시키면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얘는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얘는 이렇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거지. 그지? 바로 어느 부분? 요 부분. 지금 이 부분이 접하는 경우인데, 요 부분이 접하는 경우인데, 요 부분을 경계로 해서 이 밑에 있을 때, 그래프들이 밑에 있을 때 얘네가 만나지 않게 된다라는 거 알 수 있다는 얘기네. 그럼 일단 접하는 경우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접하는 경우는 언제냐면 x-2분의 x 플러스 3과 m의 x-2가 같다라고 둔 후에 판별식이 0이 된다라고 하는 조건을 쓰면 접할 때에 우리가 m 값을 구할 수가 있죠. X 플러스 3은 m의 x-2의 제곱이 될 것이고, 그럼 x 플러스 3은 mx의 제곱 마이너스 4mx 플러스 4m, mx의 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1에 x 플러스 4m 마이너스 3이 0이 되겠네. 자, 이제 판별식이 뭐가 돼야 된다고요? 0이 돼야 된다고요. 그래야지 접할 때 m 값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 4m 마이너스 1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자, m에다가 4m에다가 4m 마이너스 3 해주면 얘가 0이 나와야 된다. 16m의 제곱 마이너스 8m 플러스 1 마이너스 16m의 제곱 플러스 12m, 아니 플러스 1이네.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네요. 0이 돼야 될 것이고, 얘랑 얘가 지워져서 20m은 마이너스 1, m 값이 얼마가 나오게 된다? 마이너스 20분의 1이 나오게 될 것이고, 요때 접할 때 m 값이 마이너스 20분의 1이지. 이 아래쪽에 있는 이 직선들은 얘보다 기울기가 전부 다 작은 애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0분의 1보다 m 값이 작을 때 이 그래프는, 두 그래프는 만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m 값은 마이너스 20분의 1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